나이가 들면 마음이 더 단단해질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막상 살아보면 어쩌면 우리는 더 민감해지고 더 깊게 느끼는 존재가 되어 가는지도 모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살 만큼 살았는데 왜 마음은 여전히 흔들릴까? 이 나이에도 왜 이렇게 신경 쓰이는 게 많지? 이 낯선 흔들림은 사실 나이 든 사람만의 문제가 아니라 누구에게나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변화입니다. 니체는 이 마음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인간은 단순히 해답을 찾는 존재가 아니라 끊임없이 의미를 찾아 헤매는 존재라고요. 젊을 때는 해야 할 일들이 마음을 가득 채웠습니다. 먹고 사는 일, 아이 키우는 일, 자리 잡는 일, 바쁘게 살다 보니 내 마음이 어떤지 돌아볼 틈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인생의 후반부에 들어서면 상황이 달라집니다. 눈에 보이는 일보다 보이지 않는 감정과 생각이 우리 마음을 차지하기 시작합니다. 니체는 말합니다. 인생의 후반부에는 외부의 문제가 아니라 내면의 문제가 우리를 흔든다. 그래서 우리는 문득 이런 질문을 떠올립니다. 나는 잘 살아왔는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까? 남은 시간은 무엇을 위해 써야 할까? 내가 사랑한 것들은 올바른 선택이었을까? 이 질문들 때문에 예전보다 더 자주, 더 깊게 흔들립니다. 하지만 니체는 이 흔들림을 불행의 시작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말합니다. 이 흔들림은 지혜가 시작되는 과정이다. 마음이 복잡해지는 것은 우리가 삶을 더 깊이 이해하기 시작했다는 증거입니다. 흔들리지 않는 것이 성숙이 아니라 흔들리는 마음 속에서 의미를 찾는 것이 인생 후반부의 지혜라는 것이죠. 나이가 들수록 마음의 무게는 줄어들기는커녕 오히려 더 무거워질 때가 많습니다. 그 무게의 상당수는 타인의 시선과 기대에서 비롯됩니다. 이 나이에 이래도 되나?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할까? 부모로서, 어른으로서 이게 맞는 걸까? 말로 꺼내지는 않지만 우리는 여전히 남의 눈을 의식하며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 시선이 우리 마음을 지치게 만듭니다. 니체는 이런 마음을 꿰뚫어 보며 강렬한 한 문장을 남깁니다. 너 자신이 되어라. 너무 많이 들은 말 같지만 니체가 말한 이 문장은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사람은 평생 타인의 기대 속에서 살려 한다. 그러나 타인의 시선에서 벗어날 때 비로소 자기 삶이 시작된다. 육십 대 이후의 삶은 더 이상 누군가의 기준을 따라야 하는 시기가 아닙니다. 니체는 이 시기를 진정한 자유가 열리는 문턱이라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언합니다. 평온함은 불필요한 것과 거리를 둘 때 생겨난다. 우리를 힘들게 하는 사람과 상황에서 딱 한 걸음 물러서는 것, 그것만으로도 마음은 훨씬 가벼워집니다. 여기서 한 걸음이란 관계를 끊자는 말이 아니라 마음의 중심을 타인에게 내어주지 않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남에게 잘 보이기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인생을 정리하고 완성해가는 과정에 있습니다. 남의 시선은 바람처럼 스쳐가고 나의 삶은 내가 붙들어야 한다. 이 사실을 깨닫는 순간 마음은 놀라울 만큼 고요해집니다. 타인의 눈치를 보던 삶에서 나에게 중심을 두는 삶으로 옮겨갈 때 우리는 흔들림 대신 단단함을 얻게 됩니다. 살아온 시간이 길어질수록 마음 안에 쌓인 상처도 함께 늘어납니다. 가족 안에서 받은 상처, 관계 속에서 쌓인 서운함, 일과 건강, 책임의 무게, 지나간 선택에 대한 후회까지 이 상처들이 문득문득 뒤늦게 찾아와 마음을 아프게 만들 때가 있습니다. 왜 이제 와서 더 아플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니체는 상처를 바라보는 관점이 남달랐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상처는 우리를 부서뜨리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더 높은 곳으로 가야 한다는 신호다. 즉, 상처는 나를 약하게 만드는 흔적이 아니라 변화가 필요하다는 표시라는 것입니다. 또 이렇게 말합니다. 고통은 나를 변화시키는 가장 강력한 스승이다. 고통이 찾아왔다는 사실은 내 삶이 끝난 것이 아니라 다음 단계로 넘어갈 준비가 되었다는 증거입니다. 젊을 때 우리는 버티는 힘으로 살았지만 지금 필요한 것은 이해하는 힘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니체는 경고처럼 말합니다. 상처를 두려워하는 사람은 상처에 끌려다니고 상처를 바라보는 사람은 상처를 넘어서게 된다. 상처를 피하려 하고 잊으려 할수록 그 상처는 더 깊은 곳에서 우리 삶을 흔듭니다. 반대로 조용히 마주보고 이해하려 할 때 상처는 조금씩 작아집니다. 우리가 겪어온 아픔들은 우리에게 남겨진 결함이 아니라 여기까지 살아온 이력과 증거입니다. 그래서 니체는 결론처럼 말합니다. 상처는 새로운 나를 만나러 가는 문이다. 상처가 있다는 것은 아직도 내 마음이 살아있고 느끼고 있고 변화를 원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상처를 부끄러운 과거로 보지 않고 지혜의 문턱으로 바라볼 때 육십 대 이후의 삶은 훨씬 더 고요하고 깊어집니다. 사람들은 흔히 말합니다.
나이가 들면 강해져야지 하지만 현실 속 우리는 작은 말에도 마음이 상하고 예상치 못한 변화 앞에서 불안해지며 옛 기억에 흔들릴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 스스로를 탓하기 쉽지만 니체는 이렇게 말합니다. 흔들린다는 것은 아직도 살아있다는 증거다. 우리는 여전히 느끼고 여전히 움직이고 여전히 더 나은 마음을 향해 조용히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니체는 강함을 타고나는 성질이 아니라 경험 속에서 길러지는 능력으로 보았습니다. 강함이란 쓰러지지 않는 것이 아니라 쓰러져도 다시 일어나는 능력이다. 단단한 마음이란 고통이 없는 마음이 아니라 고통을 견디고 다시 일어서는 힘입니다. 지금의 강함은 예전처럼 빠르게 크게 움직이는 힘이 아니라 천천히 버티는 힘, 이해하고 넘기는 힘, 받아들이는 힘, 가볍게 놓아주는 힘, 이런 내면의 힘에서 나옵니다. 우리는 종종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하면서 스스로를 더 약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저 집은 더 안정돼 보이고, 저 사람 자식은 더 잘 된 것 같고, 저 사람 노후는 더 여유 있어 보이고 하지만 니체는 단호히 말합니다. 비교하는 순간 너는 너의 길에서 멀어진다. 육십 대 이후의 삶은 경쟁하는 시기가 아니라 정리하고 완성해가는 시기입니다. 남의 속도와 결과가 내 마음을 흔들어 놓을 이유는 없습니다. 너는 너의 속도로 가면 된다. 이 한 문장만으로도 마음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니체는 또 말합니다. 강함은 작은 선택의 반복에서 자란다. 거창한 결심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오늘 내가 택하는 작은 태도가 내 마음을 조금씩 단단하게 만듭니다. 나를 흔드는 말을 가볍게 흘려보내기, 마음을 상하게 하는 관계에서 한 걸음 물러서기, 오늘 할 수 있는 일만 무리 없이 해내기, 내 감정을 있는 그대로 인정해주기, 남과 비교하지 않고 나의 삶을 바라보기, 이런 작고 조용한 선택들이 쌓여 우리를 어제보다 조금 더 단단한 사람으로 만듭니다. 오늘의 내가 어제의 나보다 조금 더 단단하다면 그것으로 충분하다. 우리는 이미 오래 버텨왔고 많은 일을 지나왔고 수많은 경험을 이겨낸 사람들입니다. 그 모든 시간이 앞으로를 살아가게 해줄 가장 든든한 자산입니다. 육십 대가 되면 시간에 대한 감각도 달라집니다. 앞으로 얼마나 남았을까? 남은 시간을 어떻게 살아야 후회가 없을까? 지나온 길을 돌아보는 일이 많아지고 남은 시간을 걱정하는 마음도 커집니다.
니체는 경고하듯 말합니다. 사람은 남은 시간을 걱정하는 순간 지금을 잃어버린다. 그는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지금 이 순간이 그대로 영원히 반복된다면 당신은 이 삶을 다시 선택할 수 있는가? 이 질문은 우리를 불안하게 하려는 말이 아니라 지금을 더 사랑하게 만들기 위한 훈련입니다. 오늘 하루를 다시 살아도 괜찮을 만큼 의미 있게 채워보라는 뜻입니다. 젊음은 양을 추구하지만 노년은 깊이를 추구합니다. 노년은 하나씩 잃어가는 시기가 아니라 하나씩 본질만 남기는 시기입니다. 불필요한 것을 덜어내는 과정이죠. 그래서 마음은 더 단단해지고 삶의 무게는 오히려 가벼워질 수 있습니다. 니체는 말합니다. 지금 이 순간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라. 과거의 후회도 미래의 불안도 오늘을 사랑하는 마음 앞에서는 조금씩 힘을 잃습니다. 오늘 마신 따뜻한 차 한 잔, 누군가의 짧은 안부 인사, 창밖으로 스치는 바람, 나에게 건네는 부드러운 한마디. 이런 사소한 것들을 조금 더 오래 바라보고 조금 더 깊게 느끼는 것. 그것이 인생 후반부를 가장 아름답게 살아가는 방법일지 모릅니다. 나이가 들면 고독도 더 선명해집니다. 집 안은 조용해지고 함께하던 사람들은 각자의 삶으로 흩어지고 혼자 있는 시간이 늘어납니다. 왜 이렇게 고독이 크게 느껴질까? 혼자인 시간이 길어졌는데 왠지 마음이 허전하다. 젊은 날에는 느낄 틈조차 없었던 고독이 이제는 더 깊게 다가옵니다. 그러나 니체는 이 고독을 부정적인 감정으로만 보지 않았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고독은 나를 다시 발견하는 장소다. 인간이 성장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혼자 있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했죠. 고독 속에서 비로소 인간은 자신과 대화한다. 인생 후반의 고독은 단순한 외로움이 아니라 내 마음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 무엇을 잃었고 무엇이 남았는지, 앞으로 어떻게 살고 싶은지 조용히 묻는 시간입니다. 고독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남에게 끌려다니고 고독을 친구로 삼는 사람은 자신을 지켜낸다. 고독은 마음을 약하게 만드는 감정이 아니라 나를 단단하게 세우는 기반입니다. 젊을 때는 세상의 소리가 너무 커서 내 안의 목소리를 듣기 어려웠지만 지금 우리는 비로소 그 목소리에 귀 기울일 수 있는 나이에 이르렀습니다. 니체는 이 시기를 영혼의 귀가 열리는 때라고 표현합니다. 고독은 텅 빈 어둠이 아니라 더 선명한 나를 비추는 빛일지도 모릅니다. 마지막으로 니체는 우리에게 이런 가르침을 남깁니다. 아모르 파티, 너의 운명을 사랑하라. 운명을 사랑하라는 말은 체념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지나온 모든 시간과 선택, 상처와 기쁨이 지금의 나를 만든 것이라면 그 삶을 미워하기보다 천천히 끌어안아 보라는 초대입니다. 우리가 살아온 날들은 잘못된 길이 아니라 지금의 나에게 닿기 위한 여정이었습니다. 이제 남은 시간은 그 여정을 조금 더 부드럽게, 조금 더 나답게 마무리해가는 선물 같은 시간입니다. 흔들리면서도 앞으로 걸어온 모든 날들, 그 시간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순간 우리 마음은 비로소 조용한 평온에 닿게 됩니다. 니체의 말처럼 당신의 삶을 지휘하는 사람은 오직 당신 자신이어야 한다. 이제는 남이 정해준 답이 아니라 내가 나에게 주는 답으로 남은 시간을 채워가는 것. 어쩌면 그것이 나이 들어 마음을 다스리는 가장 니체다운 방식일지도 모릅니다.